FIREBAT AK2 PLUS 미니 피씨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인텔 엠백, 십 엠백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일 점 팔 기가헤르츠의 주파수로 작동하며 십육 기가바이트의 메모리와 오백십이 기가바이트의 에스에스디를 제공합니다. 특히 멀티미디어 용도로 사용하기에 적합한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. 디자인은 아담하지만 기능적으로는 유에스비 이 점 영과 삼 점 영 포트를 각각 두 개씩 제공해 다양한 기기와의 연결이 용이합니다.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도 두 개 있어 멀티 모니터 환경에서도 유용하죠. 무선랜은 dual band 와이파이 오와 비티 사 점 일을 지원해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을 보장합니다. 배송도 빠르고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. 게임이나 사무용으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니 관심 있는 분들은 꼭 고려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지엠케이티의 미니 피씨인 케이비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인텔 셀러론 엔 오천백십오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최대 이 점 구 기가헤르츠의 속도를 자랑합니다. 팔 기가바이트 디디알 사 램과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롬이 있어 멀티미디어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죠. 특히 포케이 해상도를 지원해 고화질 영상 감상이 가능하며 와이파이 오와 비티 사 점 이로 무선 연결도 매우 편리합니다. 디자인도 아담해서 책상 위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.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음악 감상이나 동영상 시청을 즐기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GMKtec 엠 육 미니 피씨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이 제품은 에이엠디 알파이브 육천육백 에이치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육 코어와 십이 스레드를 지원합니다. 기본 주파수는 삼 점 삼 기가헤르츠에서 최대 사 점 오 기가헤르츠까지 올라가고요. 십육 기가 디디알오 다섯 램과 오백십이 기가 피씨아이 에스에스디로 충분한 성능을 자랑합니다. 특히 와이파이 육 이와 블루투스 오 점 일을 지원하여 빠르고 안정적인 무선 연결이 가능합니다. 에이치디엠아이와 디피 포트를 통해 최대 세 개의 모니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소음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하지만 쿨링 시스템 덕분에 열 발산이 잘 되니 사용하면서 크게 신경 쓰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이 미니 피씨 충분히 추천할 만합니다.